영 도씨일 때는 삼백삼십일 미터 per sec로 가는 거고요. 자, 오 도씨일 때는 삼백삼십삼이다. 그러면 어, 여기서 여기까지 차이가 다섯 개 나는 거죠. 그쵸? 이 속도는 얼마 차이 나? 삼만큼 차이 나죠. 그쵸? 아, 그래서 오 도씨 차이 날 때 속도는 삼 미터 per sec로 소-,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이해되죠? 그러면 일 도에 얼마씩 차이가 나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지금. 그쵸? 어, 일 도에. 그럼 여기를 오를 나누고 여기도 오를 나누면 됩니다. 맞습니까? 오를 나누면 얼마입니까? 일 도씨에 얼마로? 오분의 삼 미터 per sec가 증가하는 거죠. 속도가 계속 증가했으니까. 그쵸? 그러면 이 도씨일 때는 오분의 삼 곱하기 이만큼 속도가 증가하는 거고, 삼 도씨일 때는 오분의 삼 곱하기 삼만큼 증가하는 거고, 엑스 도씨일 때는 오분의 삼 곱하기 엑스만큼 증가하는 겁니다. 속도가. 자, 그러니까 이게 증가량이니까 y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처음에 삼백삼십일입니다. 그쵸? 여기에다가 오분의 삼 엑스만큼 증가하는 겁니다. 지금. 그쵸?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. 속력이 얼마? 삼백사십팔. 이 값이 얼마일 때? 삼백사십팔일 때의 x값을 찾아달라. 이겁니다.